네, 안녕하세요, 미노자입니다. 오늘은 조셉과 헤어질 결심을 했습니다. 일단은 마지막으로 만찬을 해주기 위해서 이제 갈비 만들었는데 갈비김밥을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조셉이 좀 멀리 떠납니다. 뉴욕으로 가는데 가는 길에 배고프니까 김밥 싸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밥을 펴줬습니다. 이제 이 갈비를 살짝 잘게 잘게 잘라서 여기에 토핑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셉은 5분 전에는 이제 배부르다 했다가 5분 지나면 배고프다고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이따 저희가 한 새벽 4시에 제가 공항 픽업을 해줘야 돼서 김밥 한 줄만 포장해서 주고 오겠습니다. 이따가 새벽 4시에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항 픽업이 아니라 공항을 데려다 주는 겁니다. 조셉은 뉴욕행 비행기를 끊었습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 지금 새벽 4시인데 이제 조셉이 간다고 합니다. 한번 차에 타보겠습니다. 김밥도 챙기겠습니다. 네, 좀 새벽이라서 많이 어둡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애틀란타 공항으로 가야 되는데 한 2시간 5분 걸립니다. 예상 도착 시간은 7시 20분입니다. 새벽이어가지고 캄 다운이 되네요. 네, 조셉이 지금 새벽 4시 28분인데 어제 싸준 김밥 먹는다고 합니다. 확실히 배가 고픈가 봅니다. 드셔보세요.
네.
네, 김밥처럼 이렇게 뜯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 먹어보세요.
네.
네, 맛이 어떻죠?
맛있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배고파.
신기합니다. 네, 지금 한 1시간째 지났는데요. 지금 시각은 새벽 5시 10분입니다. 이 조셉이랑 막상 헤어지려고 하니까 이제 마음이 좀 그런데
입에 침이나 바르고 거짓말 하세요.
유부남들이 이제 와이프 친정 갈 때 그 느낌도 좀 알 것 같더라고요.
아, 참나.
<laughs> 벌써 깨달았습니다. 일단 1시간 11분 남았는데 조심히 안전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미국에 있는 기아입니다. 확실히 공장이 엄청 큰 것 같습니다. 국뽕이 차오릅니다. 네, 뉴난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한 대략 한 30분 남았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거의 도착하였습니다. 이제 domestic 역인데 공항입니다. 국내선 공항이에요. Domestic 하면은 국제공항은 인터내셔널인데 이게 이제 성수기여가지고 사람이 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조셉은 사우스웨스트 항공을 이용해서 남측으로 가야 되는데요. 한번 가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항에 왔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제 조셉 내려줄 준비하겠습니다. 네, 사우스웨스트는 북쪽으로 가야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노스입니다. Domestic South 거기는 델타만 이용하는 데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세요. 네, 여기 노스에 도착하였습니다. 일단 한번 조셉 내려주겠습니다. 네, 이제 조셉 짐을 꺼내서 이제 멀리 멀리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갔다 올게.
예, 조셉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잘 갔다 오세요.
갔다 올게요.
예. 네, 조셉은 저렇게 유유히 떠나갔습니다. 저도 집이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애틀란타 공항은 진짜 큰 것 같습니다. 아, 네, 여기 차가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빠져나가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네, 이렇게 조셉을 일주일간 헤어질 결심했는데요. 아, 이게 확실히 한번 보내고 나니까 좀 마음 한구석이 좀 비어있는 느낌입니다. 다시 일주일 뒤에 이제 조셉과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주일 동안 혼자 뭐 할지 참 고민이네요. 그냥 집에 가서 세차나 해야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